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사례 8번째 시간입니다. 지구 환경과 우리 생활. 자, 우리 11월 달에 이제 지구 환경 이제 관련돼 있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지구 환경과 우리 생활 프로젝트를 해봤고요. 만 5세고 키즈브란 어린이집에서 이제 했는데 선생님도 또 원장님도 열심히 하시고 아이들도 프로젝트에 이제 익숙해져 있어서 아주 좋은 프로젝트를 잘했습니다. 주제 선정 이유, 자, 처음에 제가 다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 그 배경, 또 이전 경험 나누기, 또 이전 경험하고 있는 활동, 또 여기다가 이제 기록화했던 것들, 또 브레인스토밍 했고요. 또 브레인스토밍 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유목화를 하고 또 이제 유목하던 모습 이렇게 정리를 했고 이제 주제망 활동했던 거 이렇게 다 정리했고 질문 목록표, 자원 목록표, 자, 그 다음에 교육계획안. 자, 여기서 우리가 그 교구를 소개하는 것이 이제 교구라고 들어있는 거 이제 의사소통, 앞에 신체운동, 의사소통, 그다음에 사회관계, 또 이제 예술경험, 자연탐구 이렇게 해서 5개 영역을 이제 그 프로젝트와 통합해서 이제 교구 활용하는 방법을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가정통신문 이렇게 보냈고요. 자, 11월 달의 교구는 지구 환경과 우리 생활이에요. 하나는 태양계 매트고 하나는 Giant Magnet World입니다. 교구가 이제 뭐 흔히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어떤 이제 신선함은 있을 거예요. 태양계 매트를 이렇게 해서 신체 운동점 건강 영역에서 신체 활동 즐기기 위해서 실내 신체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한다. 자, 이 내용으로는 태양계 매트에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활동 방법은 매트 위에 태양계 이름을 이제 알아보고 또 매트 앞에 출발선을 이제 그리고요. 그 쪽지에 번호를 쓰고 유아들이 이제 추첨해서 순서를 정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나와서 출발선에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는데 이거를 보여주고 우리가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까? 이걸로 이제 어떤 신체 운동, 뭐 게임 같은 걸 할 수 있을까? 이제 물어보고 아이들이 이제 같이 이 게임이 정해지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장 활동으로는 제자리 멀리 뛰기 대신에 출발선에서 이제 동전 던지기를 또 할 수 있겠고요. 한 발로 두 번 또는 세 번 뛰어서 원하는 태양계까지 가는 그런 게임을 또 할 수 있겠고요. 이제 어쨌든 이 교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선생님이 이제 태양계 그 이름 같은 걸 적어놓고 이제 그 불러주는 그 태양계에 이제 뭐 몇 번 만에 이제 그 도달한다든지 이런 그 규칙을 둬서 이제 게임을 해도 재밌을 것 같죠. 자, 아이들하고 같이 게임을 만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의사소통 영역에서는 듣기 말하기 내용 범주에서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관련하여 말한다. 자, 듣고 관련해서 말하는 거죠. 태양계 이제 수수께끼를 내는데 활동 방법에서 이제 태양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태양계 놀이 매트를 이제 관찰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태양계 매트 주변에 있는 행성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읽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달과 지구, 금성, 수성, 해왕성, 토성, 목성, 천왕성, 화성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도록 자료들을 이렇게 줘서 이제 과학 영역에 이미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있어서 아이들이 이제 흥미를 갖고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친구가 태양계 수수께끼를 말할 때 어떤 곳에 위치하는 행성인지 이제 찾아보게 하는 것도 좋은 활동이죠. 또 수수께끼에 맞는 행성을 찾았을 때 그 행성의 이름을 크게 이제 말해보는 것. 또 확장 활동으로서는 태양계 주변에 있는 행성의 이름을 초성을 이용해서 또 알아볼 수 있는 것도 좋겠고요. 또 같은 단어 그 카드를 행성 위에 이제 올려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고요. 친구가 수수께끼를 말할 때 이제 깊이 주의 깊게 이렇게 들을 수 있도록 집중해서 듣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이제 방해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자, 듣기와 말하기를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행성에 관한 것을 또 이제 쓰기를 또 해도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읽기와 쓰기에 관심 가지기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활동을 연계도 되겠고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언어 영역에서는 어떤 놀이를 하면 될까 하고 아이들하고 물어보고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도 좋겠죠. 자, 사회관계 영역에서는 더불어 생활하기에 친구와 서로 도우며 사이좋게 지낸다죠. 자, 친구와 태양 이렇게 매트로 태양계 표현을 해보면서 사이좋게 지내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활동을 할 때 사회성 발달을 장려하는 거예요. 사회성 발달을 증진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돕는 거기 때문에 친구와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사이좋게 지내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술 경험 영역에서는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자, 여기서 다양한 미술 재료와 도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한다. 여기서 이제 그리기잖아요. 미술활동 표현하기에 그리기죠. 그러면 활동 방법으로는 유아들과 태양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고, 태양계 매트를 이제 관찰해보고 그리기 도구를 이용해서 태양계를 그립니다. 그리고 내가 그린 태양계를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확장 활동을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친구가 그린 태양계를 감상하고 이제 존중해주고 또 협동해서 이 태양계를 그려볼 수 있도록 하고 또 태양계를 그리고 각자의 태양계가 각자 아이들이 이제 태양계가 되어서 신체를 이용해서 그 태양계를 표현해 볼 수 있도록 하는데 이거는 이미 이제 선생님이 의사소통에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에 대해서 개념을 설명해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게 가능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성은 너무 춥다, 이 뭐 이제 뭐 그 주변에 가면 다 언다 그러면 이제 그 어는 것을 막 이렇게 이 추위를 표현하는 것을 또 그렇게 신체를 표현하는 것도 이제 연기하면 되겠다는 거죠. 막 너무 이제 그 태양이 이제 불이 막 너무 탄다 그래서 뭐 온도가 너무 강하다 그러면 또 그런 것을 표현할 수 있는 거. 이게 다 확장 활동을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그리기 도구를 사용할 때 친구 배려하는 거 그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그 행성들에 대해서 다 적어놓고 그림을 그리고 거기다 행성 이름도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어요. 나중에 이제 이걸 의사소통 영역에 가면 또 각각의 특징을 또 이렇게 적어도 좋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태양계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아이들이 이제 잘 이해를 하고 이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자연탐구 영역에서는 탐구 과정 즐기기에 궁금한 것을 탐구하는 과정에 참여한다. 이것을 태양계 탐색하는 거예요. 자, 과학적 탐구죠. 이 태양계 그 매트 교구를 가지고 탐색하고 행성 이름을 알아보고 각각 특징을 알아보고 이제 알아야 그 다음에 이제 활동이 연결이 되니까요. 자, 그럼 확장 활동으로서는 태양계 크기를 비교해 볼 수 있고요. 또 유아가 행성이 되어서 태양계 주변을 한번 돌아보는 거죠. 그리고 주변을 돌 때 친구와 부딪히지 않게 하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이 태양계의 놀이를 이제 극화놀이로 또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보고 아이들이 자연탐구 영역에서 할 수 있는 놀이로 이제 이 확장하는 거, 이것은 선생님하고 이제 교사가 같이 하는 거죠. 자, Giant Magnet World 여기 지도, 세계 지도처럼 이렇게 생겼죠. 한번 보겠습니다. 신체 운동점 건강 영역에서 신체 활동 즐기기에 신체 움직임을 조절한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세계 일주하기를 한번 해봤어요. 자, 활동 방법은 마그넷 월드에서 5대양 6대주 이름과 위치를 알아보고 두 명의 유아가 짝이 되어서 각각 6개 이제 말을 나눠 가지고 가위바위보해서 친구가 원하는 대륙 위에 말을 올려놓고 또 많은 대륙을 차지한 유아가 이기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긴 친구는 만세 부르고 이제 진 친구는 박수 쳐주고 이러면 되겠죠.
자, 확장 활동 및 그 유의점에서 5대양을 포함한 게임을 할 수 있고요. 하나의 대륙을 선택해서 그 대륙의 그 나라를 여행하는 게임을 해볼 수 있고, 이제 말, 그 놓는 말 없이 이제 하면 블록을 가지고 뭐 이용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신체 운동점 건강 영역에서는 이제 세계 일주 하는 것을 이제 이 교구를 이제 중심으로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 교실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바깥에서는 그 여러 6대주 5대양 6대주를 더 크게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거기서 게임으로 이렇게 연결해도 되겠죠. 의사소통 영역에서는 듣기와 말하기에서 상황에 적절한 단어를 사용하여 말한다. 세계 여러 나라의 수도 이제 말하기인데, 지금 이제 각 나라의 수도가 이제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그걸 가르쳐주고, 세계 여러 나라 지도에 이제 아이들 관심을 가질 수 있게 하고, 5대양 6대주 이렇게 알려주고, 5대양 6대주의 그 위치가 어딘지 이제 찾아보고, 6대주에는 어떤 나라가 있는지, 또 유아들이 관심을 갖는 나라의 수도는 어떤 곳인지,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그 관심 갖는 나라를 중심으로 이렇게 먼저 알아보고요. 확장 활동으로는 세계 여러 나라 이름과 수도명 카드를 이제 그 의사소통이니까 어느 영역에 이렇게 짝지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해서 놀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겠고요. 유아들이 여행하고 싶은 세계 여러 나라를 조사해서 이렇게 발표해보는 것도 좋겠고요. 또 세계 여러 나라의 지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세계 여러 나라의 자료를 선생님이 이제 제공해 주는 게 필요하죠. 지금은 말하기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이름 쓰기를 또 하면, 그 각 나라의 수도 이름 쓰기를 하면 읽기와 쓰기에 관심 갖는 거로 해서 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회관계 영역에서는 더불어 생활하기 내용 범주에 약속과 규칙의 필요성을 알고 지킨다. 가족과 함께 가보고 싶은 세계 여러 나라, 자, 마그넷 월드 이제 붙여보는데, 선생님이 여러 나라를 탐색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이 활동을 할 때 놀이에서 이제 지켜야 할 규칙, 약속 이런 것 이야기를 나누고, 이것을 지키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우리 놀이 규칙 어떤 거를 만들어 볼까요? 자, 블록으로 그 Giant Magnet World 이 블록을 입에 넣지 않고 던지지 않고 순서를 잘 지키면서 하고, 이제 이 활동을 할 때 친구 방해하지 않는 걸로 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활동하는 모든 과정에서 친구들이 사이좋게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하죠. 그다음에 예술 경험에서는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미술 재료와 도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한다. Giant Magnet World를 이제 보고 그리는데, 여기서는 이제 활동 방법이 이 교구를 보고 이제 어떤 그림인지 이야기 나누고 이 교구 중에 내가 그리고 싶은 것은 어떤 건지 선택하고 또 교구 이걸 그리기 이제 재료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이제 그리기 하고 자기가 그린 것들을 친구 앞에 이제 소개하는 거. 그 확장 활동에서는 교구의 그림을 친구 앞에서 이제 친구들 같이 협력해서 이게 완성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협력해서 완성한 이 Giant Magnet World를 감상을 해보고 친구가 그린 그림이 있고 다른 사람이 이제 그린 것도 있잖아요. 이거 다 서로 이제 존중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그리기 재료를 함께 사용할 때 이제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는 거 이제 가르쳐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예술 경험에서는 이제 그리기를 했는데 우리가 그리기 말고 이걸 가지고 뭐 물감으로 또 해도 되겠고 또 찢어 붙이거나 뭐 모자이크를 해도 되겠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걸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우리 미술 활동을 이번에 뭘 해보면 좋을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고 아이들이 이제 이걸 놀이로 연결할 수 있도록 저는 핑거 페인팅 같은 거로 해도 이제 물감 색깔을 다르게 해서 풀 그림 이런 놀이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연탐구 영역에서는 생활 속에서 탐구하기에 물체 위치와 방향, 모양을 알고 구별한다. 나라 위치를 이제 찾아서 이렇게 놓아 보는데요. 여기서 활동 방법이 이 마그넷 월드 교구에서 세계 여러 나라 위치를 알아보고 또 세계 여러 나라의 색깔, 모양, 크기를 살펴보고 또 그 나라 위치에 맞는 우리 교구에 이제 그 위치가 있었잖아요. 거기 위치에 맞게 친구와 협동해서 그 조각 퍼즐을 이제 한번 놓아보는 거, 뭐 이런 활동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확장 활동으로는 퍼즐 조각 수를 세어보고 퍼즐 조각의 이제 색깔을 이렇게 모아보고 또 퍼즐 조각이 분실되지 않도록 놀이 후에 주변을 살피고 정리를 잘해야 되겠죠. 지금은 이제 여기에 그 위치, 방향, 모양을 가지고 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 수학적인 탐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교구가 이제 이 그 세계 지도처럼 이렇게 돼 있어 갖고 놀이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그 자연탐구 영역에서 뭘 하면은 좋을까 이렇게 아이들한테 물어보고 또 이제 이런 활동을 해도 되고, 여기서 수학을 얼마든지 이제 해도 되겠고 또 과학적인 탐구를 또 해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그 나라의 뭐 특산물 같은 거, 뭐 이름 많이 나는 거, 뭐 어떤 생물들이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좋은 활동이죠. 그래서 그런 거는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주제를 하면서 지금 지구 환경과 이제 우리 생활이니까 지금 그 세계 이제 온난화가 관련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이제 지금 문제가 생겼는지 그런 활동으로 또 이제 과학적 탐구하기로 연계를 해도 좋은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11월 달 거를 다 알아봤어요. 지금 이제 우리 교구를 가지고 이제 하는 거에 선생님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꼭 이 프로젝트 주제와 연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연계를 하면서 프로젝트 활동을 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놀이가 이제 이 교구를 쓰기 위한 놀이가 되면 안 되고요. 프로젝트하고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면서 그 주제를 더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놀이로 이제 연계를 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12월 달 주제를 가지고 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